제삼십사 회 공인중개사 기출민법 사십팔 번입니다. 눈에 확 띄죠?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의 토지에 대한 매매계약을 체결했다. 근데 아직 허가를 안 받았죠. 허가받을 것을 전제로 했다 그랬으니까 아직 허가를 안 받았죠. 그럼 처음부터 허가를 배제 잠탈 목적이었다면 확정적 무효겠지만 허가받을 것을 전제로 했으니까 유동적 무효죠. 자, 유동적 무효 상태에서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즉 허가를 받기 전에는 대금 지급 의무 자체가 없지요. 허가 신청 절차 협력 의무는 있죠. 따라서 대금 지급 의무 자체가 없으니까 설령 을이 대금을 지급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갑은 허가 신청 절차 협력 의무 이행을 거절할 수가 없지요. 여기서 말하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이란 원칙적으로 하라는 뜻이에요. 원칙적으로. 그러니까 갑은 유동적 무효 상태에서 원칙적으로 대금 지급 의무가 없으니까 어, 당연히 허가 신청 절차 협력 의무 이행을 거절할 수가 없다라고 해야 될 겁니다. 대금 이행 제공 의무 자체가 없다. 유동적 무효 상태에서는. 니은, 을이 계약금 전액을 지급한 후 가, 당사자 일방이 이행에 착수하기 전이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갑은 백을 상환하고 해지할 수 있는가? 자, 유동적 무효 상태에서도 계약금 해지할 수 있다고 그랬죠. 계약금을 교부한 자는 계약금을 포기하고 수령한 자는 백을 상환하고 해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계약금의 해제는요, 당사자 일방이 이행에 착수하기 전까지만 한다 그랬죠. 여기서 조심할 게 하나 있었죠. 허가를 받았다 이행 착수냐 아니다가 판례죠. 설령 허가를 받았다 하더라도 이행 착수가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계약금 해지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기역 틀렸고 니은 옳은 지문이죠. 옳은 것 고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역 틀렸고 니은 옳은 지문이니까 옳은 것 니은 들어있는 걸 찾으면 이, 사, 오죠. 그 중에 기역이 들어있는 걸 빼야 되니까 답은 이 번 아니면 사 번이죠. 자, 그럼 디귿을 봅니다. 요 디귿이 또 문제입니다. 요거는 한 십몇 년 전에 한번 출제가 됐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예전에 썼던 기본서에는 이 판례를 넣어놨었습니다. 근데 한 십 년 동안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뺐어요. 뺐는데 냈어. 어, 요거를.
요 디귿은 제가 작년까지도 강의를 했던 판례예요. 근데 올해는 하도 안 나오게 뺐는데 그랬더니 출제를 했네. 디귿, 일정한 기간 내에 허가를 받기로 약정한 경우. 물론 저 디귿 이제 특강 같은 거 할 때는 설명을 드렸는데 기본서에서는 빼버렸던 그런 판례입니다. 언제까지 허가를 받자. 근데 허가를 받지 못한 채 그 기간이 지났어요. 그럼 확정적으로 무효가 되느냐? 아니죠. 기간 연장하면 되잖아요. 야, 이달 말까지 허가를 받자. 근데 못 받았어요. 그럼 말일날 만나서 야, 우리 한 달 연장하자. 다음 달까지 받기로 하자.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정한 기간 내에 허가를, 받, 허가를 받기로 약정을 했지만 그 기간 내에 허가를 받지 못한, 못했다. 허가를 받지 못한 채 기간이 지났다. 그럼 다시 만나서 야, 우리 한 달 연장하자. 얼마든지 약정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허가를 받지 못한 채 기간이 지났다는 사정만으로 확정적 무효가 될 리가 없겠지요. 답은 이 번이 되겠죠. 그래서 요 디귿 때문에, 디귿 때문에 이 번과 사 번 가지고 많이 고민들 하셨을 거고요. 에이 사 번 이렇게 찍으신 분들도 있었을 겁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디귿 같은 경우에는, 디귿 지문 같은 경우에는 거의, 거의 다루지 않았던, 너무 출제, 예전에 한번 출제가 되고 최근에 장기간 출제가 안 됐기 때문에 대부분 이걸 이제 누락시켰던 그런 판례가 다시 한번 좀비처럼 부활해서 출제가 됐습니다.